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잠언 29장 15절에서 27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즘 제 주변에 이렇게 암에 걸려 투병하는 분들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다들 나이가 많이 들어서 암이 걸린 게 아니고 젊고 어린데 암이 걸려 고생을 하니 마음이 더욱 이렇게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바라기는 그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완쾌되어서 온전한 일상을 누리게 되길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암에 걸려 고생하는 것도 참 안타깝고 아픈 일이지만 이런 암만큼이나 무섭고 힘든 것이 또한 마음의 병인 것 같습니다. 캠퍼스에서 사역을 하는 간사님들의 말을 들어보니 요즘 대학가 젊은이들 중에도 마음의 병이 걸린 사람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그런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그 부모님들도 돌보다가 지쳐서 포기한 상태이기 때문에 간사님들이 돌봐야 하는데 참 힘들다고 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몸도 영혼도 정신도 다 건강해야 되겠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 심히 안타깝고 또 참 걱정이 되고 또 이 역시 하루속히 그들 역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병이 든 것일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왜 마음이 이 젊은 이들이든 또 나이 드신 분이든 왜 마음이 균형을 잃고 무너지고 병들게 된 것일까 생각을 해볼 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 그것은 다양한 원인이 있어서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런 원인들 중에 가장 큰 것 한 가지가 좀 짐작이 갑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 가지 삶에 대한 두려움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들면 사람들은 걱정하게 되죠. 걱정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면역력이 떨어지고 약해지고 또 몸이 약해지면 이렇게 마음도 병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몸과 영혼 또 정신이 건강하게 살려면 무엇보다 먼저 마음의 두려움이 없어야 되고 또 평안한 마음이 있어야 되겠지요. 오늘 본문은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우리가 참 이 두려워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 우리가 이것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잠언 저자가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식을 훈계하고 가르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합니다. 물론 자식을 가르칠 때에, 기를 때에 훈계하고 가르치는 일만이 능사는 아니죠.
그보다 더 큰 사랑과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명백한 잘못이 있는데도 잘못을 책망하고 이렇게 훈계하면 더 이렇게 관계가 나빠질까 두려워서 그냥 넘어갈 때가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런 두려움 때문에 책망할 것들을 책망하지 않는다면 그 책망받아야 할 사람이 이 사람뿐만 아니라 책망하지 않은 사람도 욕을 먹게 된다, 욕을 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15절을 한번 보시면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임의로란 말, 자기 마음대로란 말이죠. 자기 마음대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분명하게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 지 마음대로 살게 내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훈계하고 책망해야 할 때 훈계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계해야 될 때 훈계하고 책망해야 될 때 책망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그래서 17절처럼 그렇게 제때 훈계하고 책망할 때 17절에 이렇게 되죠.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자식을 키울 때 그들이 잘못한 것을 잘못했다고 훈계하고 책망할 때 그럴 때 오히려 그가 바르게 가게 되고 그 부모가 평안하게 있고 기쁨을 얻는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자식을 키우는 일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19절에도 보면 종을 말로만 하면은 고쳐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종도 훈계를 해야 된다. 그래서 21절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나중에는 그가 자식인 채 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책망할 때, 훈계하고 책망해야 될 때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우리들이 될 때가 많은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잘못한 것들을 발견할 때에 그러한 것들을 애정과 사랑을 가지면서 동시에 또 훈계하고 용감하게 훈계하고 또 책망할 것들은 책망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관계도 바르게 되고 또 화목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아랫사람들을 도울 때에 훈계할 일은 훈계하고 책망할 일은 책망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보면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이 낮아짐과 손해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자신의 지위나 소유를 잃어버리는 것을 지극히 두려워하죠. 그래서 자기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또 자기 소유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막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기의 지위에 위협이 오거나 재산에 손해가 올 것 같으면 아주 이렇게 극도로 이렇게 분노하게 됩니다. 막 화를 내게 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공격적이 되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 20절에 보면 그렇게 이 자기 지위에 위협을 받았다고 생각할 때나 손해를 봤다고 생각할 때, 그래서 분노하게 될 때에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20절에 보니까 그렇게 이 분노하게 되면, 그래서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여기 보니까 말을 분노하여서 말을 조급하게 하는 사람이 미련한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런 미련한 사람들, 조금 손해봤다고 조금 지위에 어려움이 생겼다고 해서 분노하고 조급하게 말하면 그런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그런 분노하는 자가, 조급하게 분노하는 자는 22절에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런 분노로부터 분노의 발산으로부터 다툼이 일어나고 범죄가 일어난다. 다툼이 일어나고 범죄가 일어나게 된다고 말을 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조금 손해봤다고 참지 못하면 분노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면 미련한 말을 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다툼과 이렇게 범죄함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손해보고 조금 이렇게 어려움이 있어도 좀 참을 줄 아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가, 23절에 이렇게 말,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고 되어 있어서, 겸손한 사람, 자기의 어떤 자기 자신의 지위가 좀 낮아져도 좀 손해가 있어도 받아들이는 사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이 영예를 얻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런 낮아짐과 손해 앞에서 너무 민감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새 사람들이 낮춘다고 해서 우리가 낮아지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우리에게 손해를 끼쳤다고 해서 손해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 손해를 보시고 또 우리의 낮아짐을 보시고 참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이 때가 되면 높이시고 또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필요들을 채워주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하나님이 때로 조금 낮춰지고 좀 손해가 있더라도 참 우리가 너무 민감하지 말고 겸손하게 행하는 자가 두려워하지 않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좀 손해가 있고 좀 지위가 좀 낮아도 겸손하게 행할 수 있는 그것을 가지고 너무 흥분하고 조급하고 또 성내지 않도록 우리가 애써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악인들을 볼 때 그렇습니다. 악인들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위에 악한 사람들을 보면 두렵고 겁이 나죠. 하지만 이 솔로몬은 악인들을 보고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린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당부합니다. 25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악인에 대한 두려움이야말로 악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무대를 악인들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자기를 두려워하는 자를 정확하게 알고 그 두려움 위에서 활개를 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악인들은 악을 행하는 자들이고 의인들은 의를 행하는 자들을 의인들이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행하는 악인들을 보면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그들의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할 바, 의를 행하고 의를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면 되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악인들이 세상을 좌지우지 주관하는 것 같습니다. 악을 행한 사람들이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살고 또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올라가서 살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이, 존재들이 악인들이고 또 그들이 떵떵거리면서 사는 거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떵떵거리면서 사는 존재들을, 이 악인들 같지만 실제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16절처럼 되게 하십니다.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들이 결국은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이 망하고 그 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악인의 흥함이나 또 높아짐을 인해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악인의 어떤 흥함을 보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악인들은 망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붙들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참 여기 이 말씀들처럼 의인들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두려워하는 상황이나 사람이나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두렵고 또 어떤 상황이 두렵고 어떤 문제가 있다면 우리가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나누어 보았습니다. 먼저는 자식과 종들을 훈계하고 책망하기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오히려 훈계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을 때 우리가 더 큰 화를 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온유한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훈계와 책망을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낮아짐과 손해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결코 손해보거나 낮아지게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붙들고 이 세상에서 손해보고 좀 낮춰지는 것 같더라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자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세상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악인들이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의를 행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두려워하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그래서 참 잘못된 것들을 훈계할 줄도 알고 또 참 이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너무 낮아지는 것 같이 느껴질 때 낙심하지 말고 또 참 악인들의 흥함 앞에 너무 참 마음에 참 분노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권자라는 사실을 알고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